지금 산행중에 유혈목이 화사라 하는 꽃뱀이 두꺼비를 사냥하고 있, 있습니다. 이 두꺼비를 물고 지금 삼키를 하고 있네요, 꽃뱀이. 두꺼비는 몸을 부풀려 반항하고 있지만 결국 뭐 잡아먹히겠지요. 꽃뱀은 독이 없는 뱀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이놈 맹독입니다. 꽃뱀은 송곳니가 뭐 입안에 깊숙이 있고 짧아서 한 번에 뭐 깊게 물어서 독을 주입하지 못한다고 해요. 뭐 어린아이가 뱀에 물려 죽은 일도 있다 합니다. 두꺼비는 울퉁한 피부에서 어떤 독이 나온다 하는데, 그러나 이 꽃뱀은 두꺼비 독에 내성이 있다고 합니다. 꽃뱀 뭐 스스로 독을 만들지 못하고 두꺼비를 잡아먹고 두꺼비 독을 몸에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. 두꺼비도 마찬가지로 뭐 지네, 거미, 이 딱정벌레 같은 벌레를 잡아먹고 그 벌레의 독을 가지고 있다가 피부샘으로 독이 나온다 합니다. 아직까지 뭐 다른 독사들 칠점사라는 가시독사라든가 살무사 이런 독사들이 두꺼비를 사냥하는 것을 본 적이 없어요. 꽃뱀 이놈만이 두꺼비를 사냥하는 장면은 가끔 볼 수 있어요. 이런 장면 보는 것도 사실은 아주 귀한 그런 장면이죠. 뭐 이 두꺼비가 불쌍하고 애처롭게 보이지만은 우리 생태계가 건강하고 어, 살아있다는 그런 증거입니다.